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교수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시월 십일 금요일이고요. 제가 추석 선물로 좋은 정보들 나눔 도와드렸는데 역시나 개장하자마자 주가 급등 나와주면서 빛을 발하는 모습입니다. 자, 우리 삼현 구월 십이일 날 제 채널에서도 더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믿기 때문에 이러한 흔들림 속에서도 절대 한 주도 세력들에게 내어줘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다 드렸고요. 코스피 지수 하락 당시에서도요, 주가를 보합 수준으로 마무리를 해준 주가 방어형 종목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최근에 로봇 테마 섹터의 투심과 자율주행, 로봇이라는 키워드들로 급등이 나와주면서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주주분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는데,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수 타점을 안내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살까 말까 망설이기만 하시다가 혹은 다른 종목에 물려 계시다는 핑계로 우상향 열차 떠나보낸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이 윗꼬리들만 봐도요, 조정 주는 척 움직임 나와주다가 결국에는 상장 이후 악성 물량들을 모두 빨아들이면서 무려 신고가들을 달성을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다? 더 이상 위에 쌓여있는 악성 매물들이 없다는 소리거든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드렸던 대로 바로 오늘 이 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삼현이 신고가 달성한 거, 로봇 어쩌구 이런 건 다 알겠는데 그게 그렇게 치고 올라갈 요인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맞아요. 자율주행 요즘 너도 나도 하는 기술이잖아요. 자, 근데 저는 자율주행 기술에 초점을 두는 게 아니라 삼현이라는 기업에 초점을 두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번에 상용화 준비까지 끝마친 고하중 자율주행 로봇 에이치에이엠알을 발판 삼아 방산의 판도를 뒤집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군수협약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따라서 주가 변동성 나와주다가 한 번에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군수협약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반드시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혹시라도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번으로 삼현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차 매도가 그리고 군수협약 일정까지 정리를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 삼현 같은 경우에는요, 정부 주관 협의체에 참여를 했었던 이력을 가지고 있을 뿐더러 기존 한계를 넘어 이십 킬로미터급의 고속주행이 가능한 에이치에이엠알을 소개하면서 산업용 통합 솔루션을 제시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사실 뻔한 얘기고요. 제가 보는 관점은요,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면서 일전에도 새로운 산업용 통합 솔루션으로 제시가 됐었던 드론이 전쟁 병기로 활용되었던 사례를 기반하고 있어요. 삼현은 이미 주력 사업 중 하나가 방위산업입니다. 여러분, 정부 주관 커리어를 괜히 갖고 있는 게 아니겠죠? 자, 제가 아까 고속주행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러한 사중 안전체계를 갖춘 상태에서 보급물자 운행 그리고 교란장비 탑재, 이러한 원격 사격 체계를 갖출 수 있는 기술 요소를 이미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군수협약 일정에 따라서 주가 변동성 나와주다가 한 번에 치고 올라갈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러한 상승분을 내가 주머니로 가져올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겠죠. 자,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선 매수와 매도 중 당연히 매도를 잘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매도를 하지 않게 되면요, 결국엔 사이버머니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힘들게 올라가면 뭐합니까? 그대로 떨어지게 되는 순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랑 다를 게 없는데 그림의 떡으로 두지는 말자는 거죠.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치고 올라갔으면 당연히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거고요. 전고점을 뚫어준다라고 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N자형을 그려가면서 상승이 나오는 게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꼭대기가 아니라 어깨 높이에선 매도를 하고 나와야 내 주머니로 챙겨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제가 일 차 매도가 안내드릴 당시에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점을 안내드리지 않았던 이유가 뭐예요? 제 주식 슬로건이 욕심 부리지 말자잖아요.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대박을 바라고 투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 투자를 하고 있는 목적이 뭔지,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선 어떠한 타점을 잡을 필요가 있는지는 이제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인지하실 필요가 있는 거겠죠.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경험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거예요. 자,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을 하실 건지 아니면 어깨 높이에서 내 주머니로 챙겨가실 건지는 우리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삼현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문자를 보내주지 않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이 징검다리가 끊어지게 됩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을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하죠. 하지만 네 시간, 여섯 시간 이렇게 투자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나 삼현 주주 맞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다. 나 이거 앞으로 나오는 변동성 오늘만 해도 이렇게 급등 나올 줄 몰랐는데 앞으로 나올 변동성에 있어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언제쯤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게 가장 현명한 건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삼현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이 차 매도가 그리고 군수협약 일정까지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 뒤편 보시면요, 시초가 매매부터 추천 종목까지 수익 볼 수 있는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 이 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죠? 매도를 해야지 내 주머니로 들어가는 거라니까요. 주가 변동성 안 나오는 종목이 없다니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테니까 제가 안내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살펴보면 엘엔씨바이오 재료 좋고 수급 괜찮아서 제가 빗각 돌파 부근 이만 칠천오백 원에 매수가 안내를 드렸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오만 삼천구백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리쥬란 대항마로 현장에서 돌고 있는 소식들이 있어주기 때문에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 차 매도 오만 천이백 원에 예약 매도 전량 체결되면서 팔십육 점 일팔 퍼센트의 수익 확정으로 마무리되었죠. 자, 최종 목표가까지 아직 한참 남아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조정 구간들 활용해 가면서 저점 진입은 계속해서 들어갈 거고요. 수익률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그리고 다날 같은 경우에는 일 파, 이 파, 삼 파 나와주면서 지금 이 차 매도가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현재 삼 차 매도가 준비 중에 있는데 이게 지금 정책 흐름에 따라서 이거를 삼 파의 최종 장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 이 차트 전체를 일 파로 봐야 할지 제가 지금 눈여겨보면서 매매를 진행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나 기존 라이트코인 기반에서 리플코인 기반으로 확장한다는 기사가 나와주면서 스테이블 코인 계열로 조금 더 유리한 방면으로 흘러가 주면 정책적 수혜까지 추가 급등 나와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이거는 제가 추천해드릴 때마다 욕을 먹었던 종목입니다. 자, 지금은 다들 저한테 감사하다고 하는 종목인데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전력 수요량은 무조건 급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원전 이상의 대체제가 현재까지 없다고 계속해서 안내를 드렸고, 현재 저희 가족분들의 평균 단가가 이만 원 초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뭐 체코 원전 수주라던가 다시 한번의 원전 중심 요런 기조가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와 주었고요. 지금 모든 물량 전량 홀딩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목들 잡아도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자, 라이브 방송에서 나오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랑 매도가까지 보내드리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매매 이유까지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이렇게 수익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번. 여러분들이 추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제가 괜찮은 흐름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추천이라고 두 글자 신청을 해 주셔야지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신청을 하셔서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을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을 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추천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들어가면 충분히 수익을 좀 챙겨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매일 아침 구월 구일 뭐 시초가 관심 종목 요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시초가 잡고 쭉 상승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갭상승 물량이 나오더라도 항상 잡을 수 있는 타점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면서 시가 상승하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항상 얼마다? 자, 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 항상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이하로만 잡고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한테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고, 자, 이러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죠. 항상 여러분들이 시초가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후반에 가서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는데 절대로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루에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은 본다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진행하고 있지만 이 이후부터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욕심을 덜어내고 무조건 오 퍼센트 이하로만 수익을 보겠다라는 마인드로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끌고 가다가 괜히 물려버리게 되면 상당히 곤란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린다 보이시죠? 자, 문자로 급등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지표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한 이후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들을 분석을 한 다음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그 이유까지 좀 이렇게 파악을 해가면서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아침마다 추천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가 진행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항상 생업에 종사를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미리미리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편하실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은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중장기 위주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좀 도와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은 오 퍼센트씩 욕심 부리지 말고 이렇게 꾸준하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항상 나옵니다. 항상 나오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위에 이렇게 꼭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뭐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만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꼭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제가 안내드리는 이러한 시초가 매매들로 수익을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